이 상태에서요, 달력에 있는 음력을 못 읽겠다고 하시는 어머님들이 계셔가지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휴대폰을 켜시고요. 촬영을 누르시고 카메라를 누르시고요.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글씨가 확대가 됩니다. 글씨가 확대가 돼서 이렇게 초점을 이렇게 맞춰 보세요. 초점이 맞춰지면 읽으셨나요? 이 상태에서 못 읽겠다, 안 읽어진다 하시는 분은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으세요. 찰칵하고 사진을 찍으시면 이게 저 위에 큰 글씨만큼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읽으실 수 있으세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